충전을 해. 지금 충전을 해. 자, 낚시를 해볼 건데,
아직 진 건 아니야.
자, 여러분들 지금부터 낚시를 해볼 건데, 자, 낚시 어떻게 하는 거냐면, 여기 이렇게 오셔서 낚싯대랑 이런 거 상점 가서 사야 돼요.
더블
아, 처음부터 보여줄게. 자, 그럼 우선 제가 낚시 그거를 한번 사볼게요. 혼돈의 지렁이를. 자, 우선 캐시 충전을 좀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혼돈의 지렁이를 구매를 하겠습니다. 혼돈의 지렁이 구매했고, 황제 지렁이도 구매를 해볼게요. 자, 그러면 지금 됐죠? 구매 끝났죠? 자, 그러면 이거 황제 지렁이 말고 혼돈의 지렁이를 먼저 써볼게요. 캐시로 산 거예요. 자, 20개에 9,900원 더럽게 비싸죠? 자, 이거를 가지고 이제 공원으로 가요. 자, 아까 제가 낚싯대는 샀어요. 아, 다시 보여드릴게요. 자, 우선 지렁이만 구매하는 게 아니고 낚싯대도 구매를 하셔야 되는데, 제가 이 낚싯대 이걸 구매했거든요? 이거를 구매했고, 아까 이거를 했는데, 이번엔 제가 캐시로 구매를 한 거고, 자, 낚싯대는 또 저기 가서 또 사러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자, 이 상태로 공원을 들어가세요. 그러면 지도에 잘 보면 여기 물고기 낚시라고 표시되어 있죠. 여기로 와요. 여기로 오면, 여기도, 뭐야, 여기도 낚시가 돼?
아직 진 건 아니야.
여기로 와. 자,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와요.
위로.
그럼 여기가 물에 들어가면 낚시가 안 돼. 여기 잘 보면 지금 캠이 가려져 있는데, 자, 캠 올리면 여기 있죠? 자, 여기 제 마우스 보이세요? 마우스? 요거. 자, 보이죠? 자, 낚시 준비 돼 있잖아요. 자, 여기가 이렇게 올라가면 불이 들어와요. 자, 이렇게 불이 들어와요. 그럼 여기다 대고 낚시 준비를 눌러요. 그러면 낚시 종료가 뜨죠? 자, 여기서부터, 자, 20개, 지렁이 20개 있다는 거고, 여기 300개 되면 저절로 끝난다는 거예요. 자, 여기서 낚시 시작 눌러요. 자, 그러면 여기서부터 낚시 시작한 거예요. 자, 지금 낚시 중이래. 여기 옆에 떴죠? 지금 낚시 중, 낚시 중, 낚시 중. 자, 이제 기다리면 돼요. 근데 오래 걸려요. 자, 지금 1분 잡았는데 못 잡았고, 지금 아직 1분 15초 지나고 있는데 아직도 못 잡았거든요? 지금 제가 카오스 좋은 지렁이를 넣었는데 지금 못 잡고 있어. 근데 여기서 이거 누르면 어떻게 되지? 낚시 중에 못 보네? 낚시 중에 뭐 안 눌려요. 자, 지금 9,900원짜리 미끼를 썼는데 지금 못 잡고 있어. 자, 이제 이렇게 해놓고 시비 걸면 돼요.
어? 뭐 득템했어! 나 뭐 득템했잖아, 지금! 실화냐? 이분의 카오스 유물상자. 이득이지. 돈을 썼지만 이득이지. 오! 아, 이 열쇠를 쳐가지고 난리야, 이 멍청한 쓰레기 물고기. 모션도 떠요, 모션도. 봤죠, 좀 전에? 이렇게 가져오는 거 봤지? 왜 나는 150임? 엥? 150짜리도 있어? 이게 150이래. 어? 아, 열쇠네. 자, 낚시 취소할게요. 열쇠 3개짜리 나왔어. 오. 이게 여러분들 이거 나중에 한 번에 제가 다 한 다음에 받을게요.
뛰어.
자, 이게 아까 뭘 말한 거냐면
한 번 더. 점. 좋아. 뛰어. 이 코스 마음에 안 들어.
프티켓인가? 그럴 수도 있겠다. 티켓일 수도 있겠는데? 기다려봐요. 프리미엄. 아닌데? 프티켓에 효과 안 써있는데? 진짜 맞아요? 오, 그래요? 아, 그래요? 오, 오케이, 오케이. 자, 이 황제지렁이는 뭐냐면, 아까 보여드린 그 Sunrise 있잖아요. 그거 나오는 거예요. 그 다음 히든 상자 9개랑, 두근두근 대박 이런 것들 나오는 게 황제지렁이고, 혼돈의 지렁이는 2번 거. 진귀한 카오스 유물상자, 혼돈의 정수, 카오스 유물상자, 카오스 코인, 이런 것들 나오는 게 혼돈의 지렁이에요. 얘는 100마리에 4,900원인데 얘는 20마리에 9,900원이에요. 그러니까 혼돈의 지렁이가 좀 더 비싸요. 근데 이게 좀 더 효과는 있겠죠? 그리고 이게 지금 월마다 한 번씩 리셋이 돼요. 살 거면 지금 사는 게 좋아요. 황제 지렁이가 더 좋은데? 뭔 개소리야? 황제 지렁이는 카오스 있게 아무것도 안 나오잖아. 이거는 카오스용으로 쓰려고 하는 거고, 얘는 그냥 원래 낚시용인 거야. 이거는 카오스 끝나면 사라지겠지. 여러분, 낚시는 원래 기다림이라 그랬어. 기다림. 아까 이거 뭐지? 상의 벗겨놓고 하니까 졸라 웃기던데. 얘 아까 스토커가 그 뭐지? 그 있잖아. 스토커가 아까 섹시하다고 한 그거 있잖아. 그게 그거야. 히든로드 존나 B컵이라고 한 이유가 뭐냐면 이거 끼고 해서 그래.
뭐더라? 이건가? 그쵸, 썸머 타투죠. 이거 끼고 해서 그래. 이거 하고, 이거 봐. 이래가지고 B컵이라 그런 거야. 이해했어? 너무 섹시하시다. 한번 건져보세요! 가끔 잠깐 슈퍼 갔다 올 때. 테런 켜놓고 가야 되는데, 그냥 해놓고 딱 눌러놓고 나 빨리 갔다 오면 되잖아. 어? 코인 나왔어! 자, 몇 개인지 볼까? 20개. 실화냐? 보물상도 나왔어. 한 개짜리 나오고 지랄. 낚시 취소. 뭐야? 아, 뭐예요? 이거 뭐, 난 형, 캐시인 줄 알았더니 이거 그거잖아요. 5만원짜리. 죄송하지만, 저 많거든요. 저거 안 보여줘도 돼요. 아, 난 또 기대했잖아. 465. 돌려, 돌려, 돌려. 그냥 뽑아, 이거. 오늘 뽑아. 이거 무조건 오늘 뽑아. 그니까, 이거를 뽑아야 내가 다른 걸 할 수 있어. <laughs> 그럼 그렇지. 네가 안 나올 리가 없지. 내가 뽑신인데. 그럼 그렇지. 네가 안 나올 리가 없지. 그럼 그렇지. 네가 안 나올 수가 없지. 내가 돌리고 있는데. 당연히 등장하셔야지. 오! 여러분, 유물상자도 3개짜리가 나오네. 이것도 3개짜리 나오고. 좋네. 나쁘지 않은데, 근데 9,900원이면은 코인이 300개가 안 되면 내가 손해 아니야? 지금 80개밖에 못 먹었는데? 했다고 5개밖에 못 한다고. 야, 근데 내가 300개, 아니 300개 좀 덜 먹으면 내가 이득인가? 200 몇 개 먹어야 내가 이득 아니야?
이거 좀 손해 같은 느낌도 있는데. 내가 뭘 또 지금 뭘 했는데 또 뭐가 나왔는데 지금? 아, 근데 긁어보니까 이게 이득이긴 하다. 어쨌든 10,000원씩이라도 해서 이거 하면 이득인 거네? 이득인 거네? 이거 오늘 리셋되는데 이거 지금 해놓을까? 나 해피머니인가 있을 건데? 그니까. 리워드 나오면 지르라고? 근데 이게 월초기화 되니까. 이게 월초기화가 돼버리니까 내가 하는 말이야. 이게 한 달에 3번밖에 못 사거든요? 그러니까 총 6개, 60개밖에 못 사는 건데, 지금, 근데 지금 충전하기 좀 아까운데 또 리워드 나오면 또, 하나 또 나왔다. 뭐 나온 거지? 열쇠 뽑았네. 씹탱. 여러분, 하나만 더 나오면 돼요. 하나만 더 나오면 이거 그만합시다. 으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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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짜. 야, 근데 낚시를 저 자세, 야, 낚시가 있잖아. 낚시를 누가 저 자세로 이러고 가만히 있어? 이러면서 허리 나가. 이상한 거 아니냐? 낚싯대 누가 걸어놓고 딴짓거리 하지 누가 저거를 낚시터 가서 누가 서서 해. 다 앉아서 하지. 생각이 없어, 생각이. 불쌍하게 시리. 그니까 내 말이 그 말이야. 야, 근데 오늘 브로치 많이 나간다. 첫날이라 그런가? 자, 20분 했으니까 빠르게 끝내주세요. 빠르게, 빠르게 수확해주세요. 빠르게 건져! 빨리 건지라고! 건져! 이 사람이 뭐가 전지, 어머. 쓰레기 얹었네. 아이, 또 20개짜리야, 씨. 어머? 아, 이걸 해야 되는 거야? 오케이. 그러니까 쓰레기 건졌잖아, 쟤. 불쌍해.
어디 갔어? 아, 이거 끼워놓고. 누가 쓰레기 건지라니? 기다려봐. 이거. 아, 뭐야, 1분 남았네? 얘도 1분 남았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지금 까보죠. 자, 우선 여기까지 나왔으니까 이거 100개 얻었거든? 지금 100개 얻었고, 나머지 거 까보면 알겠지? 한 200개만 얻어도 손해는 아닌 것 같은데? 호! 덤덤덤덤덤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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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덤덤덤덤덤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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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이득이야. 절대 손해는 아닌 것 같아. 내가 보기엔 손해는 아닌 것 같아. 손해는 절대 아닌 것 같은. 아, 뭐야! 아, 아니네. 월구매 제한 지수니까. 헉! 충전을 해. 지금 충전을 해. 랄랄랄랄랄라. 다 샀다. Yes! 저거 나중에 켜놓고 잠수해야지. 저거 켜놓고 잠수 타야지. 여러분 샀어요. K득이라. 여러분들도 할 거 없으시면 낚시나 하세요.